안녕하세요. 오늘은 시월 십칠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본문이죠. 예레미야애가 일 장 일 절에서부터 십일 절까지를 본문으로 큐티 가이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묵상한 하나님, 하나님은 그래도 의지할 수 있는 분입니다. 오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의 대적들이 머리가 되고 그의 원수들이 형통함은 그의 죄가 많음으로 여호와께서 그를 곤고하게 하셨음이라. 어린 자녀들이 대적에게 사로잡혔도다. 죄인은 결국 심판을 받습니다. 심판과 그에 따른 징계는 하나님이 하십니다. 어, 평소 불신자들은 하나님의 존재를 믿지 않지만 그들조차도 아, 이건 하나님이 하셨다고 밖에는 말할 수 없는 기막힌 심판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더욱이 누가 봐도 무서운 그런 심판 말이죠. 자, 그러다 보니 사람들이 하나님을 생각할 때 무서운 심판자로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어, 그런 그들의 생각처럼요. 어, 특히 구약 성경에는 하나님이 행하시는 무서운 심판들이 종종 나옵니다. 하지만 정반대의 모습도 자주 나옵니다. 하나님은 죄인들이 의지할 수 있는 분이기도 합니다. 십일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 모든 백성이 생명을 이으려고 보물로 먹을 것들을 바꾸었더니 지금도 탄식하며 양식을 구하나이다. 나는 비천하오니 여호와여 나를 돌보시옵소서. 어릴 적에 저는 장난이 무척 심했습니다. 그래서 엄마한테 자주 매를 맞았습니다. 어느 때는요, 정말 혹독하게 맞았습니다. 진짜 아프고 또 공포스러웠습니다. 그런데 참 희한했던 건 엄마는 나를 그렇게 매질하시는 정말 무서운 존재였지만 동시에 제가 의지할 수 있는 그런 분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조금 전까지 그렇게 맞았는데도요, 희한하게 엄마 품에 안기면 마음이 놓였습니다. 범죄한 자에게 하나님도 그런 분이십니다. 자, 그렇다면 계속해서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발견한 인간의 모습 어떤 게 있을까요? 오늘은 범죄로 업신여김을 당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팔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예루살렘이 크게 범죄함으로 조소거리가 되었으니 전에 그에게 영광을 돌리던 모든 사람이 그의 벗었음을 보고 업신여기며 그는 탄식하며 물러가는도다. 성경은 남유다 예루살렘이 망한 이유를 초지일관 그들의 범죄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숭배하는 죄가 처음엔 별것 아닌 것 같아도 그 죄와 그것에서 파생된 여러 가지 죄악들이 모여 결국 나라가 무너졌습니다. 자, 그런데 나라만 이렇게 무너질까요? 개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에는 별것 아닌 것 같은 죄로 시작하지만 그것들이 모이고 쌓여 결국 망합니다.
자, 한편 참 무서운 건 이렇게 죄를 지을 때마다 그걸 잘한다고 칭찬하는 존재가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사탄입니다. 사탄은 우리가 범죄할 때마다 잘했다고 칭찬합니다. 그 칭찬은 짜릿함이라는 느낌으로 옵니다. 하지만 그건 망하는 길로 가는 짜릿함입니다. 그런데도 여기에 도취돼 우리는 내가 잘했다고 또 잘났다고 착각합니다. 되게 기뻐합니다. 인간은 사탄의 칭찬을 무슨 영광이라도 되는 양 착각하며 삽니다. 하지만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런 사탄이 우리가 그 범죄로 심판을 받게 됐을 때 우리를 결코 안타까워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말이죠. 그땐 우리를 업신여깁니다. 자, 그렇다면 끝으로 오늘 이 본문을 통해 나에게 주신 교훈이 뭘까요? 그건 마음의 보물을 잘 지키자입니다. 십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대적이 손을 펴서 그의 모든 보물들을 빼앗았나이다. 주께서 이미 이방인들을 막아 주의 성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명령하신 그 성소에 그들이 들어간 것을 예루살렘이 보았나이다. 모든 걸 다 빼앗겨도 내게 가장 소중한 보물을 지키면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영적인 면에서 그 보물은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평안입니다. 마음의 평안을 잃지 않으면 다시 회복할 수 있습니다. 사탄이요, 이 보물을 노립니다. 빼앗으려고 합니다. 강압적으로 하지 않고 교묘하게 합니다. 은밀한 유혹으로 나를 범죄하게 만드는 겁니다. 근데 사실 세상 그 누구도 전혀 범죄하지 않고 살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결정적인 범죄는 하지 말아야 합니다. 만일 그렇지 않으면 범죄하는 순간 내 안에 있는 보물을 빼앗기고 맙니다. 물론 하나님의 은혜는 그런 상태에서조차 건져주시는 능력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을 거치는 건 인간에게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상당히 오랫동안 마음이 괴롭습니다. 따라서 가장 좋은 건 그런 범죄를 미리 예방하는 겁니다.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지 말아야 합니다. 유혹을 느끼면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께 나아가고 의지해야 합니다. 그렇게 내 마음의 보물을 잘 지켜야 합니다. 오늘도 그런 하루가 되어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그래도 의지할 수 있는 분이신 하나님, 하나님 제 마음의 보물, 평안을 잘 지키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 그런 하루 되길 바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